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자, 이제 말씀 듣는 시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도신경 해설 12번째 시간으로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는 고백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도신경을 함께 살펴보았는데 사도신경은 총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누구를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성자, 그렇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성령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도신경이 이렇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구분하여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은 먼저 성경이 하나님을 삼위의 하나님으로 증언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으로 다음과 같이 증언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19절 말씀을 보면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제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습니까? 그렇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듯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하실 때에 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이어주고 있는 접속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and, 곧 등위 접속사라고 하죠. 서로 같은 것들을 연결시켜 주는 거잖아요. 같은 것들을 연결시켜 주는 이 등위 접속사, 헬라어로 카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하셔서 결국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서로 동일한 분이시다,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곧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통 기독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고 따르는 정통 기독교에서는 이처럼 하나님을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을 합니다. 이에 대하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5문과 제6문에서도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세 위격, 삼위로 존재하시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세 위격은 본질이 동일하시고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시다라고 우리에게 답하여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은 서열상으로 누가 높고 누가 낮다라고 할 수 없이 모두가 동등하신 한 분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정통신앙 고백에서 벗어나서 삼위 하나님을 동등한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는 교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그들은 은연중에 삼위 하나님을 구별지어서 마치 서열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삼위 중에 한 위가 되시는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오순절 계통의 순복음 교회나 자유주의 신학을 따르는 진보 성향의 교회들은 성령님을 부를 때에 마치 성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어떠한 초자연적인 힘, 파워 또는 에너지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성령의 불받으라 라고 주장을 하며 성령을 받는 그 비결을 가르쳐준다라고도 하였습니다. 또 어떠한 교회에서는 성령을 받은 자만이 구원받은 것인데 성령 받은 사람은 자신이 언제 성령을 받았는지를 정확하게 그 날짜와 시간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고백을 한 사람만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단체가 바로 구원파입니다. 구원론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들은 이러한 주장을 하며 그 근거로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며 성령은 성도들을 도와주기 위해 필요한 어떠한 파워, 그러한 에너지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혜사라고 표현하신 것을 두고 이것은 곧 성령님이 예수님보다 어떤 아래에 있는, 예수님과 동일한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에 대한 이러한 그들의 주장은 결코 성경적이지 못한 잘못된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들은 왜 이런 오류를 낳게 되었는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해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 말씀을 문맥적으로 해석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듯 한 절 한 절 단편적으로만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비성경적인 잘못된 가르침들을 내놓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의 의미는 성령님을 어떤 도구로서 주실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살아가지만 너희 안에 있는 그 죄된 본성으로 인하여서 너희는 때때로 사탄의 유혹에 흔들리고 또한 넘어지려 할 때가 있는데 그러할 때마다 너희가 진정으로 믿고 의지해야 하는 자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교훈하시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혜사로 표현하신 것은 우리가 성도로 부름받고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된 모든 것들이 성령님 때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가 죄된 본성에 끌려다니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것도 모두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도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실 성령님을 보혜사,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표현하신 것은 순전히 우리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성령님을 보혜사라 표현하시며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도신경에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나는 성령을 믿으며 라는 이 짧은 두 마디의 고백으로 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에는 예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심판주로 다시 오실 때까지 신자는 오직 성령님만을 신뢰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령님을 바르게 알고 고백해야 합니다. 성령님을 그저 어떤 하나님의 일꾼으로, 어떤 하나님의 힘 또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어떤 에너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 동일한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는 믿고 고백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우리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어떤 도구나 에너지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혹여라도 우리의 입술의 말로 성령님을 그런 식으로 불렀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성령님을 하나님이라 고백하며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함께 나누었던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들이 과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들에 대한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었다면, 이제 우리가 성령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성령님께서 앞으로 정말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믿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하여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다음과 같은 일들을 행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성령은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고별 인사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를 떠날 텐데 내가 너희들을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정말 유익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온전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예수님이 떠나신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 마음이 심히 두렵고 불안에 떨었던 것이죠. 제자들이 그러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시는 예수님을 한번 떠나 보내야 했던 너무나 큰 슬픔을 경험했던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시자 이제는 더 이상 예수님과 헤어질 일이 없겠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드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이 나라를 다스리시겠구나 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졌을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것이죠. 내가 너희를 떠날 테지만 그렇다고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는 않을 것이다. 너희 가운데 나의 영인 성령을 보내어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 약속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찾아오셔서 성령이 함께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또한 이 땅에서 죄와 싸워 힘겨운 그러한 시간들을 보낼 때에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반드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령님은 가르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성도들을 교회로 불러주시고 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성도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온전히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분이 오직 성령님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에나 또한 교회로 모여서 설교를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성경을 깨달아 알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바르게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늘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해 주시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가르쳐 주실 때에 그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빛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우리의 심령을 비출 때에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악된 어두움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듯 성령님의 가르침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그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더욱 건강하고 더욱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바른 교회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님께서는 복음을 증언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가에 대하여 증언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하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을 사는 동안 복음을 전하는 복음 증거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와 뜻을 일깨워 주시며 또한 그 증언에 반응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은 성령의 일하심을 경험할 때마다 참으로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이러한 성령님을 언제나 갈망해야 하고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온전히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성도의 삶은 이렇듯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성령 충만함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은 우리에게 어떠한 초자연적인 그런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이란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도록 우리가 이끌림 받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며 그로 인하여 이 땅 가운데 정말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예수님 더욱 잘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제자가 되기 위하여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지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세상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을 회피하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참으로 귀한 기쁨을 맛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